변호사님이 몰카로 신고당한다면 제일 먼저 어떤 일을 하실 거예요?
그 몰카로 신고된 분들은 이 영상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. 경찰은 아마 제 휴대폰을 압수해서 디지털 포렌식을 진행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저는 휴대폰에 있는 메모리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 텐데요. 어, 휴대폰을 불로 태울까요? 아닙니다. 그 삼백 도씨 열에도 휴대폰에 있는 메모리는 손괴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휴대폰을 물에 넣을까요? 세월호 사건에서도 휴대폰 세 개가 복원돼서 그 안에 있던 메모리가, 메모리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이제 조사를 한 적이 있죠. 어, 만약에 제가 피의자라면 인터넷에 떠도는 이미지와 동영상을 제 휴대폰에 저장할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전에 저장된 자료가 저절로 삭제되거든요. 그리고 네이버나 구글 클라우드에 있는 제 계정을 삭제할 거예요. 휴대폰에 연결된 자료가 저절로 클라우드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.